미국 워싱턴 DC의 한 미식축구 경기장, 190cm가 넘는 근육질의 남성들이 포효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구의 미국 남성들이 단체로 한국을 찾았다가 한국을 상대로 한 대결에서 5번이나 완패당하고 큰 좌절을 맞았다고 하는데요. 대체 한국에서 어떤 대결들을 펼쳤기에 이들은 쓰디쓴 패배를 맛봐야 했던 것일까요? 그럼 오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DC에서 살고 있는 에반 데이비스라고 합니다. 저는 아마추어 럭비팀 소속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럭비 사랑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해요. 저의 가장 큰 꿈은 아마추어가 아닌 프로로서 미국 전역에 저라는 존재를 알리는 게 목표랍니다. 그렇다 보니 어렸을 때부터 럭비에 진심이었어요. 학교를 다닐 때도 항상 럭비부에 있었고 학교에서 럭비부 부장까지 하면서 프로 선수의 꿈을 키웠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죠. 아마추어 선수에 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마추어에서 좋은 성적과 기량을 보여준다면 프로가 될 수 있었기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직 이루지 못한 목표가 있다는 것은 저로 하여금 늘 동기부여가 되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는 아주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 사건을 만나게 되는데요. 평소와 다르지 않은 미국 워싱턴의 어느 날 코치님을 비롯한 저와 팀 동료들의 피나는 노력으로 미국 아마추어 럭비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적이 있습니다. 우승 소식이 뜸했던 저희 팀은 그때 우승으로 인해 난리가 났었죠. 그 기쁨이 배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많은 지역 사람들이 소원했던 우승이었던지라 저희 선수들에게도 우승에 대한 포상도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단체 해외여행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몰랐어요. 제가 가장 존경했던 우리 코치님이 어떠한 계획을 하고 있었는지 말이죠. 분명한 건 포상으로 받았던 해외여행이 저를 더욱 성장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경기에서 승리한 뒤에 저희는 우승 회포를 푸는 회식 자리에서 포상 해외여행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당시에는 정해진 여행 국가가 없었기 때문에 저와 선수 동료들은 어느 나라로 가는 게 좋겠는지 서로 실갱이를 하고 있었죠. 스페인, 프랑스, 영국, 남미인 브라질 정말 다양한 국가들이 선수들 입에서 쏟아져 나왔습니다. 다양한 나라의 이름이 나오고 있는데 그때 저희 코치님이 회식 자리에 도착하셨고 저희의 이야기를 들은 코치님은 저희들에게 뜻밖의 국가를 지명하여 주셨죠. 그건 바로 한국이라는 나라였습니다. 한국이라. 사실 한국은 넷플릭스에서 한국 드라마를 통해 알고는 있었지만 평소 운동하는데 매진하느라 한국을 제외하더라도 다른 나라에 대해 잘 알지는 못했습니다. 선수들 중 몇몇은 한국이라는 나라를 간다는 코치님의 말씀에 좋아하는 선수들도 있었는데 저를 포함한 대다수의 선수들은 사실 탐탁치 않아 했었어요. 한국행에 대한 불만들을 가진 동료들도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는데요. 드라마에서 봤던 한국이라는 나라는 저희 미국의 럭비팀 선수들처럼 덩치가 커다랗고 마초 같은 남성들이 가기에는 작은 나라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실제로도 사실 제 여동생은 한국의 BTS나 한국 아이돌과 같은 연예인들을 매우 좋아합니다. 하지만 동생 덕분에 가끔 봤던 한국 아이돌 남성들은 제 눈엔 모두 다 호리호리하고 피부도 하얀 게 꼭 여자처럼 생겼더라고요.
그런 유형의 남자들이 인기를 끈다는 것만 봐도 한국의 문화가 어떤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어요. 저를 비롯한 럭비 선수들처럼 남성 호르몬이 뿜뿜 뿜어져 나오는 마초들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땀 흘리고 몸을 부딪히면서 우정을 쌓는 액티비티한 여행이 아닌 앉아서 커피나 마시며 노래나 듣는 그런 문화가 발달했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런 나라에 가서 시꺼멓고 등치 큰 저희들이 재밌을 여행이 되겠다 생각할 수는 없었죠. 저는 한국에 가기로 했다는 코치님에게 그러지 말고 그냥 브라질 해변이나 가서 서핑이나 즐기자고 했습니다. 바다에 가서 서핑도 하고 남자답게 활동적인 문화를 느껴보고 싶다고 어필했죠. 하지만 코치님은 제 의견은 조금도 받아들여주지 않았어요. 이미 자신이 다 준비했으니 쓸데없는 생각 말고 한국으로 떠날 채비들이나 하라고 하셨습니다. 대체 무슨 준비를 했다는 건지 알 수 없었지만 저희 선수들은 많고 많은 국가들 중에 그런 허약한 남성들이 즐비한 아시아 국가로 떠난다고 하는 건지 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술도 들어갔겠다. 감정이 격해져서 한국은 가고 싶지 않다는 선수들이 분통을 터뜨렸고 불만의 목소리도 점점 커졌습니다. 저도 그런 불만에 동조했었죠. 그런데 그때 코치님은 저희들의 말을 단호하게 끊어내면서 너희들이 한국에 가서도 이런 말이 나오는지 두고 보자는 이상한 말씀을 하시더니 이미 결정난 상황이니 모두들 여행 채비들을 하라고 말씀하셨죠. 저희는 코치님의 단호한 말씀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저를 비롯한 선수들은 기왕 이렇게 된 거, 한국은 음식이 맛있기로 세계적으로도 유명하니까 먹을 거나 잔뜩 먹고 술이나 왕창 마시고 오지 뭐 라며 한국으로 갈 준비를 했죠. 그렇게 한국으로 떠나는 날이 다가왔고 저희 선수팀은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다른 건 모르겠고 오로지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도 한국의 술과 음식들에 대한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도착했던 한국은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이런 생각은 저뿐만이 아니라 함께 왔던 동료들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운동에만 관심이 있던 저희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세련된 나라였는지 전혀 몰랐던 거죠. 하지만 그건 확실했습니다. 공항에서 처음 마주한 수많은 한국인들의 모습은 정말 인터넷이나 TV에서 보던 대로 피부도 좋아 보였고 곱다는 느낌이 들더군요. 그에 반해 저희는 우락부락했죠. 몸으로 싸워야 하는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니 말입니다. 특히나 공항에 보였던 한국의 여성분들이 너무 아름다워서 저와 동료들은 정신없이 한국 여성분들을 힐끔거리며 쳐다보느라고 정신이 없었죠. 코치님이 저희에게 뭐라고 말을 걸어도 그 소리를 못 들을 만큼 한국 여성분들의 미모는 환상이었습니다. 그날 코치님은 한국에 있는 한 식당으로 저희를 안내했습니다. 도착한 식당은 약간 허름해 보이는 게 당장이라도 무너질 듯한 건물에 오래되어 보이는 식당이었는데요. 코치님은 여기가 보기에는 이래 보여도 굉장히 맛있는 곳이라면서 한국에 온 첫날이니만큼 가볍게 한국의 백반으로 시작하자며 저희를 데리고 왔던 거죠. 식당에는 나이가 지긋하신 할머님과 할아버님께서 운영하시는 식당이었고 할머님께서는 등치가 산만한 저희들이 우르르 들어가 자리에 앉으니 놀라셨는지 뒷걸음질 치시더니 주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기다려도 주문을 받으러 나오시지 않더군요. 저는 코치님께 음식을 주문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물었는데요. 아무리 어르신 두 분께서 운영하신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손님에게 주문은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약간 불쾌한 기분도 들더군요. 코치님은 이 식당에서는 주문을 따로 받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인원수만 체크되면 된다면서 말이죠. 아니, 식당에 손님이 들어갔는데 주문을 받지 않는다? 저는 태어나 이런 식당은 본 적이 없었어요. 얼마 지나자 뚝배기에 고기가 가득 담긴 한 상을 테이블마다 할아버님께서 놓아주셨어요. 바로 불고기였죠. 그리고 그 옆에는 푸릇한 색을 가진 고추도 있었는데요. 할아버님께서 한국말로 저희에게 뭐라고 하셨었는데 당시에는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때 코치님이 할아버님께서 고추가 매우니 매운 거 못 먹으면 먹지 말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코치님은 한국말을 아주 잘하십니다. 여하튼 저희는 코치님의 말을 듣고 남자가 자존심이 있지 마초 같은 저희들이 매운 걸 못 먹다니 코웃음을 치고는 보란 듯 고추 하나를 들어 한입 베어 물었죠. 하지만 그건 정말 크나큰 실수였어요. 한국의 청양고추의 매운맛은 정말 어마무시했습니다. 꼴에 자존심은 있어서 맵지 않다 마음속으로 되뇌었지만 얼굴이 빨개지고 딸꾹질까지 나오더군요. 너무 매워서 안절부절 못하자 그걸 지켜보던 할머님께서 제 팔을 찰싹하고 때리시면서 등치는 산만한 게 뭔 호들갑을 떠냐면서 물을 따라주셨죠. 첫날 한국의 청양고추에 완전히 완패당한 저희는 시차 때문에 숙소에 가서 일찍 눈을 붙였습니다. 저희가 눈을 뜬 건 저녁 식사 시간이 지난 늦은 저녁이었는데요. 사실 저희가 눈을 뜬 시간이 미국에서는 한참 활동하는 시간대라 가뜩이나 잠에서 깬 터에 정신이 말똥말똥 하더라고요. 하지만 숙소에서 저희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 늦은 시간 어디 가서 뭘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 그렇다고 여행까지 와서 숙소에서 시간을 보내자니 좀 답답한 기분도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코치님께서 저희가 있는 객실로 들어와 밖을 나가자며 준비하라는 것이었죠. 마침 지루하던 차에 너무 반가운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내심 의문이 들기도 했었어요. 아니, 이 시간에 어딜 가봐야 사람 하나 보기 어려울 텐데 뭐 하고 시간을 보내려고 하려는 건지 의아한 생각도 있었습니다. 저희는 코치님을 따라 홍대라는 곳을 가게 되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저희들의 이런 궁금증들이 모두 다 해결되어 버리더군요. 처음 마주한 홍대는 센세이션 그 자체였습니다. 젊음의 활기가 가득한 거리라는 게 바로 피부로 와닿더라고요. 또 미국의 밤보다 훨씬 밝은 분위기였어요. 미국에선 밤에 나가봤자 펍이나 바에서 술을 마시는 것 정도가 끝인데 홍대에서는 버스킹 공연 같은 것도 하고 쇼핑을 할 수 있는 상점들도 자정이 가까운 시간임에도 영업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를 가장 깜짝 놀라게 하고 즐겁게 했던 것은 한국 여성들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저희는 홍대 거리를 돌아다니다가 눈에 보이는 아무 음식점에 들어갔는데 일단 뭐 음식은 말할 게 없었어요. 닭갈비라는 걸 먹었는데 철판 주변에 치즈를 둘러서 양념된 고리를 치즈에 찍어 먹더라고요.
어떻게 매콤한 소스와 닭고기, 치즈의 조합을 생각해냈을까요? 저희는 놀라운 요리법에 감탄을 하며 열심히 음식을 집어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 옆 테이블에서 한 여성분이 저희에게 무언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인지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외모가 너무나 아름다웠거든요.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면 안 된다지만 깜짝 놀랄 정도로 아름다웠어요. 아니, 실제로 한국 홍대를 걸으며 수없이 많은 한국인 여성분들을 지나쳤는데 정말 하나같이 미인들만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전 세계의 미인들은 모두 한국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심지어 영어까지도 현지인처럼 자연스럽게 하더군요. 여성분은 저희 테이블에 있는 휴지 좀 나눠달라는 말을 하는 중이었는데 그 간단하고 단순한 말도 마치 천사의 노랫소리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녀에게 한눈에 뿅 간 사람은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그녀를 본 동료들은 모두 그녀의 얼굴을 넋을 놓고 바라보았습니다. 심지어 그녀의 친구들 역시도 굉장한 미인들이라는 것이었어요. 한국 여성분들의 성격은 굉장히 쾌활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함께 합석까지 하게 되었고, 한국은 기생오라비 같은 외모를 가진 남성들이 인기가 있는 국가라는 편협한 생각을 가졌던 저희들의 생각을 완전히 뒤바꿨죠. 저희 미국의 여성들은 일단 한국 여성들보다 체격들이 모두 큽니다. 미국 남자들만 등치가 큰 게 아니라 여성들까지 크고 심지어 목청도 높을 뿐더러 성격도 굉장히 이기적입니다. 하지만 한국 홍대에서 만난 한국 여성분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말투도 조근조근했고 외모는 말할 것도 없고 체형도 딱 보기 좋을 정도의 모습이었죠. 외국에서 온 저희들에게도 굉장히 친절했습니다. 한국 여성분들의 매력에 홀딱 빠져버린 저희를 지켜보던 코치님은 갑자기 저희들을 보고는 재밌냐고 묻더라고요. 두말하면 입 아팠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저희는 한국에게 두 번째 완패를 당하는 사건을 마주하게 되고 말았었는데요. 그건 바로 주량이었습니다. 저희들은 평소 미국에서 맥주를 즐겨 마십니다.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술을 안 마시는 걸로들 알지만 하루 종일 땀을 잔뜩 흘리고 집으로 돌아가면 언제나 시원한 맥주가 생각나기 마련이죠. 그래서 맥주는 거의 술이 아닌 물처럼 생각할 만큼 술에 취한다 라는 개념 자체를 몰랐던 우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여성분들과의 술자리에서 저희는 한국의 소주에 완전히 나가떨어지고 말았는데요. 잔이라고 하기도 뭐한 조그만 술잔에 한국의 소주를 따라 마셨는데 처음엔 기별도 안 가더군요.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죠. 한 12잔째쯤 되자 정신이 혼미해지기 시작하더군요. 제가 한국 소주에 정신을 못 차리자 아리따운 한국 여성분은 놀란 표정으로 괜찮으세요? 라면서 물어봤었고, 아이 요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면서 호기롭게 객기 부리다가 기절했습니다. 기억도 안 나더군요. 눈을 떠보니 숙소였고 코치님은 저와 동료들을 보더니 킥킥대고 웃었습니다. 아니, 한국은 기생 오라비들만 있는 약한 국가라며 얕보더니 대체 이게 뭔 꼴이니? 라면서 말이죠. 그러더니 아침부터 갈 곳이 있다며 저희를 재촉했습니다. 어제 마신 술 때문인지 정신이 없더군요. 해롱거리는 저희를 코치님이 데려간 곳은 한 국밥집이었습니다.
가뜩이나 울렁거리는데 노란색에 다 찌그러진 양동이에 대체 뭔지 알 수 없는 고기와 야채들이 섞여 바글바글 끓고 있는 음식을 보니 정말 기절할 것 같더군요. 역시 미국보다 경제적으로 떨어지는 한국에서의 음식이 그럼 그렇지라고 생각했습니다. TV에서나 김치와 불고기처럼 유명한 음식이 아닌 일반 로컬 음식들은 정말 동남아에서나 볼 법한 음식들을 먹는구나 싶었죠. 저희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겠는지 코치님은 이게 바로 진짜 한국의 스프라면서 딴 생각 말고 한 입들 떠먹으라며 저희들을 몰아세웠습니다. 평소 코치님이 한국을 좋아하는 걸 알긴 했지만 너무하다 싶었죠. 기왕 온 거 어쩔 수 없었고 우물쭈물대다 한국의 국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와, 근데 저를 비롯한 선수 동료들이 모두 눈이 동그래져서는 그 맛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어제 먹었던 술로 뒤틀렸던 내장들이 말끔하게 제자리를 찾아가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진짜 최고의 음식이었죠. 코치님은 한국에서는 전날 술을 많이 먹으면 이렇게 아침에 한국의 국밥으로 해장을 한다고 하셨는데 코치님의 말은 들리지도 않았어요. 국밥을 먹는데 정신이 없었거든요. 코치님은 등치들만 컸지 귀엽네 라면서 식사를 하시더군요. 식사를 마치고 코치님은 오늘 정말 기가 막힌 곳을 갈 거라는 말과 함께 기대해도 좋다는 말을 하셨습니다. 코치님의 말에 우리는 또 얼마나 대단한 곳으로 우리를 데려갈지 내심 기대가 되었죠. 그래서 코치님의 말에 순순히 따랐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하면서도 저를 비롯한 모든 선수들은 설렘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번엔 얼마나 아름다운 여성들을 만나게 될까 이런 생각에 마냥 즐겁기만 했었습니다. 실제로 버스 안에서도 코치님은 자신이 한국으로 가야겠다고 계획하게 된 이유라고 하면서 다들 기대 잔뜩 해도 좋다며 코치님 자신도 우리들 나이대에 이곳에서 아주 놀라운 경험을 했다면서 우리 보고 마음에 들 거라고 말하더군요. 그 소리를 들으니 더욱 기대가 되었죠. 적어도 한국에 도착하고 나서부터 단 한 번도 한국에게서 나쁜 경험을 한 적이 없었고 무엇보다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 모두 친절하고 여성분들은 너무나 아름다웠으니까요. 그러나 우리들의 이런 생각이 아주 잘못돼도 한참 잘못되었었다는 걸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버스에서 내리고 정말 너무나 충격적인 장면들을 두 눈으로 봐야 했기 때문이었죠. 지금 다시 생각해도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버스에서 내렸을 때 우리 눈앞에 펼쳐진 모습은 수십 명의 한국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곱디고운 말끔한 피부에 적나라해도 너무 적나라할 정도의 복장을 한 채 우리에게 박수를 치며 맞이해 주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늘씬하고 아리따운 여성분들을 우리는 기대했지만 버스에서 내렸던 저희들 눈앞에 서 있던 사람들은 한국의 씨름단 선수들이었습니다. 씨름단이라뇨. 와, 진짜 그때 저를 비롯한 선수 동료들이 다들 놀랬던 걸 생각하면 지금도 소름 돋습니다. 피부는 하얀데 두꺼운 몸집을 가졌고 와인통 같은 허벅지를 가진 그들은 짧은 반바지 차림으로 우릴 보고 박수치며 미소 짓고 있는데 환장하는 줄 알았습니다.
코치님도 우리 반응이 재밌는지 연신 깔깔거리며 배꼽 빠져라 웃더군요. 저희는 살기 가득한 눈으로 코치님을 째려보았어요. 연신 낄낄거리며 웃던 코치님은 저희에게 그 두꺼운 한국인 씨름단 남자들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소개받고 싶지 않았죠. 덩치 큰 한국의 씨름단들은 세상 사람 좋은 얼굴을 하고는 저희를 바라보며 미소 짓고 있었는데 솔직히 그 모습을 보는데 자괴감마저 들었을 정도였습니다. 우승 포상 휴가로 온 만큼 아름다운 한국 미녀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야 하는데 겨우 마주한 게 이렇게 두껍고 살찐 아저씨들이라니 대체 뭐 하자는 건가 싶었죠. 코치님이 소개한 사람들은 한국의 아마추어 씨름 선수단이었는데 전 씨름이라는 걸 처음 들어봤습니다. 씨름은 경기를 시작하는 방법도 민망하더라고요. 끈 같은 걸 다리 사이에 동여 매고는 남자 둘이 붙어서 경기를 준비합니다. 그것도 상의는 벗고 하의는 거의 안 입은 채로요. 그러면서 낑낑거리며 서로를 넘기려고 하는데 그 모든 과정은 매우 단순해 보였습니다. 럭비처럼 공을 들고 전력 질주를 하는 등 수컷들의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았어요. 자리를 옮긴 곳에서 코치님은 자신도 우리들처럼 20대 때 자신을 지도하던 코치님으로부터 한국까지 오게 되어 훈련을 했던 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럭비는 몸과 몸을 부딪혀 싸워야 하는 구기 종목으로 파워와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 있는 이 한국인 씨름단들을 1대1에서 이겨낼 수 있다면 분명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죠. 사실 그 말을 듣고 내심 뭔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분명 눈앞에 있던 한국인 씨름단 선수들의 등치는 컸지만 확실히 미국에서 왔던 저희 동료 선수들보다는 키가 작았고 우리가 더 세 보이긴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한국 씨름단을 1대1로 이기면 우리가 성장한다? 이해되지 않았죠. 코치님은 저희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대번에 알겠는 모양이었죠. 그러더니 그러지 말고 저희에게 어디 한번 저 한국인 씨름단과 겨뤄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럭비가 얼마나 격하고 파워가 필요한 운동인지 제일 잘 아는 코치님이신데 왜 이러십니까? 설마 저희가 지금 저희들 앞에 있는 이 씨름단에게 이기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라면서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코치님은 단 1초도 고민하지 않고 응, 너희가 질 거야 라고 말하더군요. 순간 자존심이 확 상했었습니다. 저는 코치님의 그 대답을 완벽하게 깡그리 무너뜨려 주겠다고 생각했었죠. 그러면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앞으로 나섰는데 저는 이후에 한동안 어이가 없어서 고개를 절레 저어야만 했었는데요. 아니 글쎄 한국 씨름단 중에서도 제일 작아 보였던 한 친구가 씩 웃더니 한판 붙자는 태도를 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진짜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죠. 저는 저를 꼭 무시하는 것 같아서 오냐 그래 어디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씨름판 모래바닥에 얼굴을 쳐박아 주려고 마음먹었습니다. 시작 휘슬이 울리고 저는 럭비를 하는 것처럼 상대의 몸을 슬쩍 밀었습니다. 상대를 밀면서 압박하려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안 밀리는 거예요. 뭐지 싶어서 저는 좀 더 힘을 더해 상대를 밀었습니다. 그러자 그 한국인 씨름 선수는 다리를 쭉 뻗으며 엉덩이를 빼면서 제 힘에 대응하더군요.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온 힘을 다해 상대를 밀어보기로 마음먹었죠.
제가 힘을 줘 밀려고 하자 갑자기 저에게 가까이 붙더니 저를 번쩍 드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2m가 조금 안 되는 193cm에 몸무게만 120kg가 나갔던 거구였는데 말입니다. 순간 좀 놀라긴 했지만 두 번 당할 제가 아니었습니다. 분명 다시 저를 들기 위해서 가까이 몸을 붙일 것을 예상해서 저는 힘을 상대 선수 쪽으로 미는 게 아닌 반대로 땡겨서 바닥으로 꽂아버리자 생각했죠. 저에게 슬금슬금 가까이 붙으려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순간적으로 한국인 씨름 선수를 땡겼죠. 분명 이 전략이 맞아떨어질 거라고 100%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 씨름 선수는 그 거구의 엄청난 스피드로 저를 밀어버리더군요. 그러더니 한쪽 다리를 제 다리 뒤로 걸더니 그대로 저를 잡아뜨리고 말았죠. 이게 단 몇 초 사이에 벌어진 일이라 저는 멍하는 기분으로 씨름장 하늘을 모래사장 위에 넘어진 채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제 패배를 인정할 수 없는 다른 동료들도 똑같이 대결을 요청했어요. 그런데 처음엔 엇비슷하게 경기하는 것 같던 선수들도 두세 번째 경기에서는 한 방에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저와 선수 동료들은 몇 번이고 모래에 처박히고 나서야 씨름 선수들이 저희를 봐주고 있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씨름 선수들의 힘은 가히 압도적이었어요. 저희는 그들 앞에서 맥을 못 췄습니다. 한번 넘어가 버리면 갓 태어난 아기 사슴처럼 다리를 후들후들 떨어야 했죠. 또 그들과 직접 몸을 부딪혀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들의 두꺼운 몸은 단순한 살이 아니라 근육 덩어리였다는 사실이었죠. 한국 청양고추에 한 번 지고 한국의 아름다운 여성분들에게 소주로 또 한 번 지고 씨름장에 와서 씨름 선수들에게 힘으로도 지고 정말 처참했습니다. 저희 럭비팀은 모래범벅이 되어서 훈련장을 빠져나왔고 저희를 이곳으로 데려온 코치님도 이런 상황들을 예상했었는지 저희들을 다독여주려고 하시더군요. 한국의 씨름은 전통적인 격투기로 한국에서 씨름이라는 말로 불리는 이 스포츠는 레슬링을 의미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한국의 씨름은 역사적으로 중요하며 다른 아시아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수세기에 걸쳐 발전되었다고 했는데요. 한국 씨름의 규칙은 간단하지만 기술적이고 전략적인 측면도 갖추고 있고 한국 씨름은 다른 전통적인 스포츠와 마찬가지로 문화적으로도 중요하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미국의 인기 스포츠인 NFL 미식축구와는 전혀 다르게 한국의 씨름 경기는 물리적인 힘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강도와 전략적 사고도 요구하고 이는 씨름이 단순한 스포츠 이상으로 평가받고 있다고도 했죠. 또한 한국의 전통 레슬링인 만큼 민족 정신, 그리고 문화를 대변하는 것으로 여겨지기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었습니다. 이후 일정은 저녁 식사였는데 한국 아마추어 씨름단 측에서 저희에게 저녁 식사를 대접한다고 하는데 함께 하겠냐고 묻더라고요. 아마 자존심 상한 저희가 도망치고 싶어 할 거라고 생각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절대 그럴 생각이 없었어요. 먹는 거 하나만큼은 자신 있었으니까요. 양껏 먹어 돈이라도 잔뜩 쓰게끔 하자고 생각했죠. 저희는 한우라는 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처음 먹어보는 한우의 맛은 환상 그 자체였습니다. 그때 저희들은 코치님에게 우리 여기서 먹는 걸로 내기해서 지는 쪽이 계산하는 걸로 대결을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했죠.
그 말에 코치님은 절대 안 된다면서 호들갑을 떠시더라고요. 그 모습에 설마 저희가 먹는 것에서 마저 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냐며 코치님을 몰아세웠습니다. 이에 코치님은 한숨을 깊게 내쉬더니 그래 뭐 우리 연습 상대까지 되어준 한국 선수들인데 내가 사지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걱정 말라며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호언장담을 하고는 대결은 시작되었습니다. 고기를 워낙 좋아하는지라 고기란 고기는 다 먹어본 것 같은데 한우는 달랐어요. 정말 미친 듯이 불판에 올려진 고기들을 먹어치웠습니다. 배가 반 정도 부르고 나니까 한국 씨름단 선수들이 생각나더군요. 그 정도로 고기가 맛있었죠. 저는 그들이 얼마나 먹었을지 긴장하며 고개를 들었어요. 그런데 접시가 저희의 3분의 1밖에 안 되더라고요. 저는 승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직도 저희 선수들은 빠른 속도로 고기를 먹어치우고 있는데 씨름 선수들은 느긋하게 아주 천천히 굼벵이 기어가는 속도로 고기를 먹었거든요. 천천히 먹으면 배가 더 빨리 부르는데 저런 여유를 부리다니 이번에야말로 저희가 이겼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뭔가에 씌인 건지 어떻게 해서든 이기고 싶다는 생각이 드니까 고기 접시에 집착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저희 팀의 접시가 올라가는 속도는 줄어들었고 씨름 선수들의 접시는 꾸준한 속도로 쌓아 올려지고 있었어요. 저희는 억지로 꾸역꾸역 밀어넣는데 씨름 선수들은 맛을 음미하면서 계속 먹더라고요. 이게 황소인지 사람인지 믿을 수 없는 먹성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을 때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저희는 이미 배가 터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상황이었는데 한국인 씨름단은 고기를 추가로 주문함과 동시에 한국에서는 냉면이라고 불리는 음식까지 추가 주문했고 한 한국인 씨름 선수는 혹시 다 먹은 거냐고 묻더니 우리가 먹지 못해 남기게 된 불판의 고기까지 싸그리 가져가 입속으로 넣어버리더군요. 와, 진짜 이게 사람인지 돼지인지 황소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였죠. 그때 코치님 생각이 나서 슬쩍 코치님을 바라보게 되었는데 아주 되게 슬픈 표정으로 가방에서 지갑을 주섬주섬 꺼내시는 모습을 보니 엄청 미안했고 한편으로 애처로워 보이더군요. 코치님이 왜 대결을 절대 하면 안 된다고 했었는지 이해가 됐었죠. 저희는 한국에서 완전 처참했습니다. 거의 마지막 대결이라고 생각했던 먹방에서 마저 한국인들에게 지고야 말았으니까요. 그래도 한우는 정말 입에서 살살 녹은 고기를 먹게 돼서 그걸로 만족하고 식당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식당에서 나오자마자 저는 어둠이 내린 식당 앞에서 한 줄기 밝은 빛을 보게 되었는데요. 식당 문 앞에 웬 정말 아름다운 한국 여성분께서 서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한국인 여성분은 저희 일행들 쪽으로 오빠라면서 큰 소리로 불렀고 뒤를 돌아보니 한 한국인 씨름단 선수가 여길 뭐 하려고 왔냐며 투덜대더군요. 알고 보니 그녀는 한국인 씨름단 선수의 여동생이었던 거죠. 아니, 이런 산만하고 우락부락한 오빠 밑에 저렇게 아름답고 늘씬한 여동생이 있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낯선 외국인 무리가 함께 있자 누구냐고 한국인 코치님께 묻더군요.
그녀는 한국인 코치님을 비롯한 선수들과 굉장히 친해 보였습니다. 미국에서 온 럭비팀이라고 소개하자 그녀는 아름다운 미소를 보이며 인사해 주었습니다. 그때 친오빠였던 한국 씨름단 선수가 얼른 가라고 손짓하자 그녀는 한국인 코치님에게 뭐라고 말을 하더니 코치님은 그렇게 하라고 했고 이내 그녀는 친오빠의 귀를 사정없이 잡아 비틀더니 집으로 끌고 가더군요. 황소 한 마리가 여리여리한 여성에게 귀를 잡혀 끌려가는 모습이 참 재밌었습니다. 알고 보니 평소에도 저렇게 여동생한테 꼼짝도 못한다면서 껄껄대고 웃는데 순간 어찌나 정겹고 좋아 보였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한국에서 청양고추에게 지고 한국 소주에게 또 한 번 지고 한국 남성들의 힘에서도 지고 심지어 먹는 것에 마저 져버렸고 한국의 정겨운 모습에서 또 한 번 졌습니다. 하지만 코치님은 졌다는 표현보다 한국이라는 나라의 문화와 한국인들을 제대로 알게 되었다라는 표현이 맞을 거라면서 자신도 한국에서 훈련하고 프로 선수로 거듭날 수 있었고 우리들에게도 이번 여행이 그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하셨죠. 그래서 지금 저는 어떤 모습이냐고요? 아직도 아마추어 선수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한국 아마추어 씨름단 선수들 역시 자신들이 프로가 되지 못한 것에 좌절해 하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아직 우리들에게는 올라야 하는 산이 있다는 표현을 하면서 이미 정상에 섰다면 내려갈 일밖에 없지 않냐며 매 순간을 즐기며 운동한다고 했었죠. 저 역시 그들의 정신을 높게 평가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니 마음이 편합니다. 물론 언젠가 꼭 프로로 데뷔하여 제 이름을 널리 알릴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 늘 최선을 다하고 있고 매년 한국을 찾아 훈련을 더욱 열심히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치님 덕분에 한국을 갔던 그 계기가 정말 저에게 큰 터닝 포인트가 되었고 한국에서 보고 듣고 몸으로 느꼈던 감정들을 벗삼아 최선을 다해 살아가겠습니다. 한국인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자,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미국 워싱턴 DC에서 아마추어 럭비팀 선수 생활을 하시던 에반 데이비스 씨의 에피소드를 담은 사연이었는데요. 굉장히 재밌게 사연 봤습니다. 꼭 목표하시는 프로 선수 데뷔하시도록 여우튜브에서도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해외 사연들을 전달해드리는 여우튜브 송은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만의 여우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여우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